별이 집에 뚜껑 생겼네. 히히, 좋아? 별이 손. 잘했어. 어이구.
오늘의 준비, 건축가 가우디에 대해 알아보고 건축가란 무엇인지 대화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람출판사의 괴짜 건축가 가우디라는 책을 읽어보았고요. 동영상으로는 깨비키즈의 위인동화 위대한 건축가 가우디 상중하편을 시청하였습니다. 가우디 작품 감상 후에 정크아트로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구엘공원의 느낌으로 별이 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준비물로는 재활용 박스, 가위, 풀, 색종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놀공 미니미니맘입니다.
저는 미니미니입니다.
네, 저번에 해바라기를 좋아했던 오늘은 우리 건축가 가우디에 대해서 읽어볼 거예요.
망고.
가우디 아저씨는 어떤 아저씨였나? 괴짜 건축가 가우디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괴짜 건축가 가우디의 책을 읽어봤고요. 건축가의 직업이 어떤 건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가우디처럼 승민이만의 집을 만들어 보는 활동을 연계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는 집 말고 별이 집 만들어 볼까?
네. 별이 집.
별이의 집 밑에 뭐라고 써있어요?
별이 집. 이승민 건축가.
이 집을 누가 짓죠?
내가.
그래서 건축가 이승민이라고 했어요. 준비물로는요, 이렇게 재활용 박스, 종이, 색종이, 테이프, 가위, 풀을 준비해주세요. 미니 가우디가 돼가지고 별이의 집을 만들어 주세요. 시작! 구엘공원에서 가우디 아저씨가 타일 붙여가지고 꾸민 것처럼 우리 꾸며줘 볼까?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별이의 집을 설치하는 동안 안토니 가우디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나온 자료가 있어요. 깨비키즈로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영상을 볼게요.
잘했습니다. 퀴즈! 스페인의 가장 유명한 건축가는?
가우디.
가우디 아저씨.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래?
자연.
그렇지. 자연을 엄청 사랑해서 그 자연이랑 맞게 건축을 한다 그랬지. 별이 집을 꾸며봤잖아요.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짜잔. 별이 형아가 만들어준 집 좋아요? 냄새 맡고. 그지?
별이 집에 뚜껑 생겼네. 히히, 좋아? 별이 손. 잘했어. 어이구.
친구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